얘 이름이 토끼발 고사리라고 합니다. 고사리과죠. 얘도. 근데 얘가 공기 정화 식물로 아주 탁월하다 해서 골라왔습니다. 산에 가면은 고사리들 이렇게 피어있는 그런 고사리과의 아이들인데, 이렇게 잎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그래서 얘는 아마 잎이 너무 부드러워서 스프레이를 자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봐요, 발. 얘가 이제 펴지면은 이런 잎이 나오겠죠. 예뻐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둘 거고요. 얘는 요 국화, 노란 국화인데 이게 할인 코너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얘네들이. 그래서 두 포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세상에 예쁘기도 하지. 예뻐. 역시 가을은 국화가 아주 보기 좋아요. 예뻐라. 예뻐. 그리고 얘 이름이요. 벌레잡이 제비꽃. 얘가 요런 데 보면은요, 해충 있잖아요. 그 초파리 같은 거. 요런 데 보면은 초파리들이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베란다에다가 둬보려고 제가 이렇게 두 포트를 데리고 왔네요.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올리고, 어머나 예뻐라. 이렇게 이거 가격대가 좀 있어요. 이게 한 포트에 5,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고, 예뻐. 그리고 얘는요, 런요니에요. 어저께 그 미래에 갔더니 매장에 보니까 런요니를 갖다 놨더라고요. 런요니가 눈에 잘 안 띄던데 어제는 보니까 갖다 놨어요. 그래가지고 한 포트를 제가 욕심이 나서 제일 큰 포트가 눈에 띄길래 얼른 <laughs> 데리고 왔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무름이 있더라고요. 밑에 잎장이. 그래서 무름 있는 잎장은 다 떼내고 흙을 좀 털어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는 양파망인데 이 안에다가 양파망을 깔고 얘를 이렇게 자리를 잡아줬습니다. <laughs> 이게 런연이가 달달 달구어지면은 색감이 아주 예쁜 그런 런연이입니다. 저희 집에는 런연이는 처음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도 지금 제가 처음 유튜브 알게 됐을 때 얘가 한참 유튜브에서 많이 나온 그런 아이인데 요즘은 또 인기가 주춤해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없는 아이라서 한 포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이제 많이 춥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교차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희 집에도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일교차가 조금 나는지 모닝듀가 아주 예쁜 색감을 보이고 있어요. 모닝듀. 예, 끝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지요. 색감이 이렇게 영상으로는 별로 그렇게 예쁘게 안 나오는데 예쁘게 났습니다. 러블리 로즈, 얘는 메디바, 얘는 히메유로, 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어째 이렇게 돼버렸어요. 얘가 햇볕을 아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너무 타는 것 같아서 이 안쪽으로 뒀더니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햇볕을 아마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요. 그래서 얘는 라즈베리 아이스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다육이는 물론 비싼 것도 좋고 예쁜 게 많지만은 이렇게 국민이들을 이렇게 작은 이 화분에다가 얘는 한 포트에 2,000원인가 주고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이도 잘 달궈지면은 아주 멋진 그런 자태를 보여주는 다육이들입니다. 아마 그래서 다육이에 빠지면은 헤어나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레드왁스고 얘는 이름표가 어디 갔지? 얘는 이름표가 다 어디로 갔나? 얘는 꽃대로 이렇게 잘 이렇게 커주네요. 얘는 프리티 금, 얘는 흑법사. 흑법사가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놔놨더니 잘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서 있네요. 얘네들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역시 근데 다육이들은 분갈이를 너무 자주 하는 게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자주 안 하는 게 아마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얘도 예쁜 모습을 이쪽으로 제가 또 옮겨줬더니 여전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리아. 얘는 이렇게 있고, 어저께 제가 막 그 미래에 가서 데코라 금이 보니까 10,000원 안쪽이더라고요. 그래서 데리고 올까 하다가 아유, 집에 뭐 자리도 협소한데 자꾸 데리고 오면 어떡해요. 그래서 얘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laughs> 얘는 다이아몬드 펄. 역시 얘는 여름에도 이렇게 붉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몸값이 90,000원이지만은 저는 후회하지 않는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이 아이는 몸값이 좀 있는 아이지만 마음에 들어요. 저는. 얘는 블루 드래곤. 얘는 무지개 여신 다 보여드렸던 아이들이에요. 얘가 집시금이라는데 세상에 잎장이 이렇게 자꾸 짧아지네요. 아무래도 일조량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얘는 아마빌레, 얘는 아마빌레인데 이두 군생이에요. 있고요. 얘네들은 얘가 이렇게 굴광으로 햇볕을 따라가잖아요, 식물들이. 그래서 제가 요쪽에 이렇게 되어 있던 모습을 이렇게 돌려주고 있으니까 또 이렇게 햇빛을 따라 얘네들이 고개를 돌리더라고요. 예. 그러면 제가 오늘은 또 이렇게만 올리고 다음 시간에 또 멋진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